한 십 킬로미터는 걸어야 되나요? 재밌을 거예요. 변경이 안 돼, 이런 거는. 그건 잘못 보신 거지, 그분이. 홍티와 함께 우리 손을 울려보세. 안녕하세요. 홍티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현장 조사를 위해서 여기가 지금 부평역이고요. 부평역에서 이제 인천 일 호선을 타고 이제 부평시장에서 보통 어, 거리로 따지면은 한 십 킬로미터는 걸어야 되나요?
이만 보 조금 더 될 것 같아요.
네, 보통 제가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이 주의해서 봐야 될 것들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재밌을 거예요. 많이 봐주세요. 아이고 힘들다. 부평시장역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우리 또 홍티경매 회원분들을 만나서 오늘의 일정을 소개하면서 스타트를 할 준비를 해야죠. 시작해.
이거 시장에서 출발해가지고 물건을 한 이삼십 건 볼 거예요. 물건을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부평 지금 여기 이공일구에 이오칠오사, 예, 이거 같은 경우도 부평이 가장 많은 주상복합 오피스텔하고 아파트 혼재해 있는 거고요. 예, 얘는 이제 오피스텔이죠. 그래서 이런 물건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월세 수요다 그러면은 뭐 월세 수요는 무조건 나갈 거고, 아니면은 이제 단기 매도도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싸게 받아야 돼요, 무조건. 비싸게 받으면 팔리진 않으니까. 그래서 내부 구조는 이제 지나가면서 한번 보시면 되고요.
경매 물건에는 지금 오백오 호라고 돼 있었는데 실제로는 오백사 호가 경매 물건인 거예요.
음, 여기. 예, 실제로는 예, 예, 그게 이제
그러니까 이런 건 현장에 오지 않으면 이제 파악하기 힘든 거죠. 이런 건.
그러니까 현관문에 호실이 잘못 표기된 거. 예, 그냥 그런 실수들이 많아요, 뭐 행정적으로. 그 다음에 이제 오일삼일사오 같은 경우도 요거는 이제 아파트인데 전체적으로 볼 때 지금 가격이 아마 낙찰가보다 좀 올라갔을 거예요.
이건 이제
그래서 비교 분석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가 않고요. 구조가 이게 보시면은 호별 배치도가 이런 식으로 이제, 예.
오백일 호, 오백이 호, 오백삼 호, 오백사 호.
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삼삼오구오 같은 경우도 다세대 빌라, 요것도 사 층 탑층인데 층이 어떤 구조인지 한번 보시면은, 그러니까 일억 천이백 요 낙찰가를 한번 주-, 유식, 유의 있게 보시고, 이제 과연 이게 일억 천이백의 값어치가 있는지 여부를 한번 내 눈으로 보시는 거지. 그리고 이제, 예.
여기 이제 오백사십에 이제 임차인이 정보가 있죠.
그렇죠.
요거보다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요것도 한번 확인해 보면 좋죠.
음, 그렇죠. 실제 조사된 것보다 많이 받을 수 있는 것도 있고 적은 것도 있으니까 음. 이런 거는 실제 우리가 보면서 확인하는 방법이 가장 좋다. 이칠삼칠일, 요거는 한번 낙찰됐다가 대금을 안 냈고 그 다음에 낙찰이 또 된 건데요. 저희 제자분이 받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오천팔백에 받았는데 나반분하고 통화를 했는데 그분이 옥상을 가서 보고 야 너무 형편없이 작다. 근데 그분은 옥상 면적만 본 거죠. 왜냐면 옥상은 이렇게 깎였는데 니은자로. 일단 이게 사천팔백에 받으셔서 이게 월세가 삼백삼십오인가 삼백삼십오.
삼십오, 삼백에 삼십오. 수익률은 괜찮은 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오공일일삼오 같은 경우도 오래된 아파트예요. 얘도 팔천이백에 낙찰이 됐는데, 예, 보시면은 이제 호별 배치도가 이게 오백일, 이, 삼, 사, 오가 다 평수가 달라요.
이것도 이제 천에사십에 임차인이 있죠? 북창이고 오른쪽 방방방이라고 돼 있잖아요.
음, 예.
여기는 다 이제 막혀 있어요. 다. 그래서 어둡다는 거지, 집이.
예, 삼팔사구 같은 경우는 이제 요것도 저희 제자분이 천삼백에 낙찰을 받고 칠천오백에 전세를 주고, 이거 전세가 한 오 개월 만에 나갔죠. 팔천오백에 내놓으셨는데 거래는 아직은 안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이제 출발을 하시고, 어, 오늘 많이 걸어야 되니까, 어, 운동화들 다 신고 오셨죠?
예.
네, 출발할게요. 삼백 세대면 어마어마하게 대단지죠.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렇게 공원도 잘 꾸며져 있고, 그러니까 주민 편의시설이 일단 차이가 난다는 거죠. 대단지 아파트가. 그리고 보통 이제 어디서 왔냐 그러면 그냥 부동산에서 왔다 그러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밖에서 우리가 지도를 볼 땐 모르는데 안으로 들어오면은 방향 감각이 없어가지고 뭐가 로얄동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지금 보셔야 될 거는 향을 보셔야 돼요.
예.
중간 거리가 떨어져 있는 것들을 좀 보셔야 되고,
그쵸. 예. 요즘은 이제 서로 동간의 프라이버시 때문에 이렇게 엇갈려 짓잖아요. 이렇게 막. 그러니까 창문 열어도 안 보이게. 옛날에 성냥갑은 그냥 열면은 맞은편이 다 보이는데
남서향, 남동향을 다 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주, 주는 뭐를 보셔야 되냐면 거실을 보셔야 되겠죠? 거실을 기준으로 보셨을 때는 남동향.
이 정도 상태면은 양호한 건가요?
양호한 거죠, 지금.
양호한 거죠. 그리고 비 온 다음에 보시면은 구석에 물이 고여 있으면은 배수가 잘 안 되는 거니까 일단 뭐 이 정도면은 깔끔한 거죠.
음. 아.
누수는 안 되지 않을까라고 예측은 할 수 있는 건데 뭐.
뭐 집이 샌다 안 샌다는 입주민 리뷰를 해봐야지 내가 뭐 안 셀 것 같다, 셀 것 같다 이건 의미가 없어요. 여기 일자리는 많이 옆에 있다 보니까 임대수요는 괜찮은 지역이라서 그래서 경쟁률이 이것도 스물여덟 명이나 들어온 거죠.
음.
지금 보면 그 대장 용도 보세요. 다세대 주택.
음.
취득세 일 점 일 퍼센트, 감정가가 육천백이었는데 낙찰을 오천팔백에 했, 했었어요. 했다가 미납을 한 거죠.
음.
미납한 건을 저희 이제 고객이
음.
잘 세명.
낙찰받은 건데 사천팔백십구만 원에 낙찰받았어요.
어.
이제 미납한 이유가 이제 저기 옥상을 보시면은 꺾였어요.
어. 옥상? 어.
그러니까 니은자로 꺾여 있는데 전에 낙찰받은 분이 옥상에 가보고 너무 족, 적, 작다,
음.
음.
뭐 살 게 못 된다라고 해서 대금을 납부를 포기하셨고,
음.
음.
옥상에 가서 저희가 직접 보니까 아닌 거죠. 넓이가 그건 잘못 보신 거지 그분이.
어. 어. 이 정도면 잘 받은 거예요?
어, 월세가 지금 삼백에 삼십오만 원 정도 받아요.
음.
수익률 면에서는 되게 좋은 건이죠. 예.
음.
남쪽을 맞춰놓으시고 도면을 맞췄죠. 그러면 물건 오백일 호는 어디에 있을까요?
음.
뒤쪽에 있다고 봐야죠. 저쪽 뒤쪽. 전면에서 뒤쪽.
음.
음.
이렇게 뒤쪽에 있는 거죠. 전면이 아니라 저 뒤쪽에.
뒤에. 음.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음.
오백이 호가 이만큼이면 오백일 호는 이만큼이라고 본인이 생각하신 거예요. 그게 아니라 여기, 여기 면적이 있는데 이거를
밑에 보이는 요만큼이 이만큼이 더 있는 건데, 그러니까 혼자서 살기에는 공간이 충분히 남았는데 이제 그분이 옥상에 와서 보고 이것만 보고 밑에를 못 보고 너무 좁다 그래서 이제 대금 납부를 안 하신 거죠.
그러면 오백일을 들어가 보지 못해. 어.
이런 물건은 지금 소형이기 때문에 풀옵션 해놓고 세탁기, 냉장고 그 정도만 넣고 에어컨을 가까이 넣어주면 월세를 뭐 삼십오에서 사십까지 받고.
음. 에어컨 뭐 이러면 되죠.
누가 봐도 이 층이 가정집이지 저게 사무실이라고 안 보이잖아요. 근데 싸게 낙찰 받아서 실거주 할 거면은 이런 거 받아도 괜찮은데 이걸 임대로 놓거나 만약에 뭐 단기 매도 하려고 한다면 이런 거 받으면 안 되는 거죠. 어떤 거요?
여기 이, 이게 뭉퉁거려졌잖아요.
예. 뭐 이만큼까지가 뭐 좀 더 크잖아요, 얘가. 그쵸? 그러니까 이게 이 층이 더 크죠.
아, 그래서 거기가 불법 건축이라는 얘기예요?
예. 아니, 사무실인 거예요.
그건 참, 어, 용도가.
얘는 허가 자체가 사무실로 허가를 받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공부상과 현황상이 다르다는 거죠. 구청에 신고한 거는 사무실, 근린시설, 실제로는 집처럼 꾸며놓고,
그러면 집처럼 내가 쓰니까 바꿔주세요. 그건 못해요?
이거는 변경이 안 돼요, 이런 거는. 용도 변경이 안 된다는 거. 예. 그래서, 그래서 위험하다는 거예요.
여기다 땅에다가 지금 하나.